햄릿입니다. 저 사람도 햄릿입니다. 연극하는 선배인데 나이는 나보다 네 살 아래예요. 저 사람 저 많이 미워했습니다. 술맛 떨어지게 생겼다고. 참나, 자기는 안주같이 생겼으면서. 근데 연기는 참 잘했어요. 보통 그래요. 연기 잘하는 배우들 승질은 별로 안 좋아요. 저 사람이 있던 극단은 거의 합숙하는 극단이다 보니 한 달에 서너 번씩 시사당번이 돌아오죠. 그러면 어김없이 단원들 먹일 밥을 짓는 겁니다. 역시 연극은 생활의 재구성입니다. 저 사람 저러다가 어느 날 깨닫게 되죠. 며칠 있다가 극단 생활 접고 요리학원에 들어갑니다. 지금은 힐튼 호텔 한식부 부주방장입니다. 꿈은 수정해가면서 사는 겁니다. 물어요, 사람들이. 너는 왜 그 일을 하고 있냐? 그 말이 저한테는 꼭 이렇게 들립니다. 너는 왜 그 높은 산정을 자꾸 기어오르려고 하느냐? 아프리카 초원을 뛰어다니던 표범은 흰 눈으로 덮인 킬리만자로의 꼭대기가 보고 싶었던 모양입니다. 칼바람과 매서운 추위에 얼어 죽더라도 눈으로만 보던 킬리만자로를 가슴에 품은 그 표범이 그리 불쌍하지만은 않은데 제가 이상한가요?